오늘 분석은요. 성경은 우리에게 지도가 아니라 나침반을 준다는 아주 흥미로운 문장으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내주신 자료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머리 열 개 달린 미스테리한 짐승의 정체를 추적하는 유튜브 영상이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마치 고대의 암호를 푸는 탐정처럼 다니엘서랑 로마 역사를 단서로 그 의미를 파헤치더라고요.
네, 계시록처럼 상징에 가득한 글을 볼 때 많은 분들이 이걸 미래를 예측하는 뭐랄까 비밀 지도라고 생각하기 쉽거든요.
그렇죠.
근데 보내주신 자료는 그 관점을 딱 뒤집으면서 시작하는 거죠. 이건 지도가 아니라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이라고요.
맞아요. 그럼 그 나침반의 첫 번째 바늘이 가리키는 곳은 어딘가요? 계시록 십삼 장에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이게 뭐 표범, 곰, 사자의 모습을 다 가졌다고 묘사되잖아요.
그게 바로 첫 번째 핵심 단서예요.
아, 그 모습이요?
네, 그 모습이 사실 구약성경 다니엘서에 나오는 네 제국을 상징하는 짐승들의 특징을 전부 합쳐놓은 거예요.
아,
다니엘서의 짐승들이 순서대로 바빌론, 메데페르시아, 그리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마 제국을 상징하는 것으로 보통 해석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계시록의 짐승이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아니라 이전 시대의 모든 압제적인 제국들의 힘을 어, 다 모아놓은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로마 제국 그 자체를 상징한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막연한 괴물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역사적 실체를 딱 가리키고 있었던 겁니다.
와.
그리고 분석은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요. 짐승의 열 개의 뿔을 로마의 황제들과 연결짓기 시작하거든요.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솔직히 저는 약간 아슬아슬하게 느껴졌어요.
어떤 점에서요?
특히 네로 황제가 자살한 후에 그 일 년 동안 세 명의 황제가 나타났다가 사라진 혼란기가 있잖아요.
네, 군인 황제 시대였죠.
그걸 뽑혀버린 세 개의 뿔로 해석하는 건 너무 딱 들어맞아서 오히려 좀 자기적인 느낌도 들었거든요. 이 해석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지도가 아닌 나침반이라는 관점이 다시 중요해져요.
아,
이 분석의 목적은 삼 번 뿔은 갈바 황제처럼 모든 항목을 일 대일로 완벽하게 대응시키는 그런 지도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럼 뭐죠?
오히려 나침반 바늘이 어떤 패턴을 강력하게 가리키고 있는지를 봐야 해요. 절대 권력이 불안정해지고 폭력적으로 변할 때 가장 고통받는 건 결국 약자들이라는 그 패턴 말이죠.
아, 그러니까 특정 황제 한 명 한 명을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로 이후에 그 극심한 혼란과 그 뒤를 이은 황제들의 교회 박해라는 역사적 흐름 자체가 예언이 경고하는 권력의 본질을 보여준다는 의미군요.
네, 그 흐름이
와, 관점을 바꾸니까 훨씬 설득력 있게 들리네요.
맞아요. 나침반은 개별 나무가 아니라 숲의 방향을 가리키니까요.
자, 그럼 이쯤에서 당신도 분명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을 것 같아요. 이천 년 전 로마 황제들의 권력 다툼이 오늘 나랑 무슨 상관이지? 이 고대의 이야기가 현재와 어떻게 연결될까요?
그게 바로 이 분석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이 짐승은 단지 고대 로마 제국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런가요?
네, 시대를 초월해서 신의 자리를 넘보고 사람들에게 절대적인 충성을 강요하는 모든 거대한 시스템을 상징하죠.
거대한 시스템?
네.
그게 과거에는 로마 제국이었을 수 있고 현대에는 또 다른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모습이라니 예를 들면요. 자료에서도 이천이십사 년 통계를 인용하면서 전 세계 기독교인 칠 명 중 일 명이 여전히 박해를 겪고 있다고 지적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국가 권력이나 어떤 특정 정치 이념이 개인의 신앙을 억압하는 형태로 그 고대의 짐승과 같은 패턴이 지금도 반복되고 있다는 거네요.
네. 결국 이 예언의 기능은 미래의 특정 사건을 점치는 무슨 수정구술 같은 게 아닌 셈이죠.
음.
어떤 시대에 어떤 상황에 처하던 우리가 세상 권력의 유혹과 위험을 분별하고 올바른 방향을 잃지 않도록 돕는 영적인 나침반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결국 이 짐승은 한 명의 독재자라기보다 우리의 절대적인 충성을 요구하는 거대한 시스템 그 자체를 상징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남기고 싶어요.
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당신의 절대적인 충성을 요구하는 정치적, 문화적 혹은 기술적인 짐승은 어떤 모습으로 존재할까요? 그 거대한 힘 앞에서 당신의 나침반은 지금 어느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까?